네, 오늘은 김해 대청천 에피트 현장에 방문하였습니다. 여기 전문 부장님 뵙고 어, 동영상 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대청천 에피트 정종원 부장이라고 합니다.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그러면 그 대청천 에피트 아파트에 대해서 모형도 보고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미 백사 동은 완판이 됐고요. 그리고 이 기준으로 딱 여기가 정남향, 정남향에서 왼쪽으로는 이제 남서, 남동 이렇게 있고 대청천이 이렇게 쭉 이어져요.
아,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남동, 남서 방향 상관없이 대청천 view를 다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 정확한 위치가 어떻게 됩니까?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네네.
지금 보시면은 일단 장유 자체가 이쪽이 이제 중심 상권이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위치를 보시면은 여기 이제 뒤에 고속도로 아이씨, 김해 아이씨 있는 쪽에서 바로 앞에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이제 고속도로랑 그렇게 가깝지는 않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여기 북쪽이어가지고 설거지 하는 쪽 방향만 이제 고속도로를 보지 실제 실 조명권은 이제 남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대청천 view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인프라 다 잘 되는 것 같네요.
인프랑 예, 저희가 이제 여기 현장에서부터 이제 롯데마트까지 해가지고 도보로 한 십 분 내외로 이제 초등학교부터 해가지고 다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학세권에 그리고 생활권 인프라도 잘 돼 있고요.
네, 씨지브이도 다 있고요.
아, 네네. 그러면 여기서 나중에 입주하셔가지고 사시면서 생활하시는 데는 뭐 문제 전혀 없으시겠다, 그죠?
아주 네, 문제가 아예 없고요. 일단 은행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여기 기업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아, 네. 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여기 지금 총 세대수가 몇 세대고, 어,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 사업개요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는 이제 사백이십삼 세대고요.
네네.
그 중에서 일반 분양으로 나온 게 백삼십일 개.
어, 네네.
그 중에서 지금 오구 타입은 사실상 거의 완판, 칠오 타입도 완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네.
지금 이제 팔사 기준으로 이제 한 서른 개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남아있는 게 몇 개 되진 않다, 그죠?
네네.
그러면 현재는 그 기존에 청약했을 때랑 계약 조건이 좀 달라졌나요?
그렇죠. 맨 처음에 청약했을 때는 저희가 일단 계약 조건이 십 퍼센트였어요, 전부 다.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오 퍼센트로 바뀌었는데 팔사 타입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조건은 오 퍼센트를 분양가를 내시면은 그대로 다시 축하금으로 돌려드려요.
네. 아, 그러면은 들어가면 영 원이네요.
그러니까 사실상 계약금이 영 원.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만큼 프리미엄이 적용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다른 추가 혜택은 따로 없습니까?
저희가 지금 따로 혜택은 없고 그 계약금 십 퍼센트 중에서도 이제 발코니 확장비가 이제 십 퍼센트가 들어가잖아요.
네. 네.
계약금은 오 퍼센트인데 발코니 확장비 그 십 퍼센트 낸 것도 다시 돌려받는 거예요.
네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확장비 십 퍼센트에다가 계약금에다가 요만큼 돌려받는다 말씀이시네요.
네. 그러면 예, 최대 한 이천칠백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 입주 전까지는 들어가는 돈이 이제 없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없습니다. 입주는 내년 오월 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현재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팔십사만 소량 남아있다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러면 계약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조금 빠르게 서둘러서 오셔야지 원하는 혹시, 혹시 있으시면 계약하실 수 있겠다.
그쵸.
그죠?
원하는 층수, 이제 고층, 좀 view 나오는 것들도 이제 좀 빨리 오셔야지 좋은 걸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안에 유니트 보고 좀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유니트는 지금 팔십사 에이 기준으로 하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여기 모형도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럼 지금 팔십사 이거 하나밖에 없다 하셨잖아요.
네, 팔십사 에이 판상형이고요.
네.
팔십사 씨는 사실상 완판, 이건 없어요.
아, 없고요. 그럼 지금 현재 남아있는 타입이
팔십사 비랑 팔십사 에이 보시면 되세요.
B타입의 지금 타워형 구조네요.
네.
그리고 이제 칠 호는 하나도 없고.
칠 호, 솔직히 말씀드리면 칠 호 에이 타입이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아, 그래요. 칠 호 타입 혹시라도 원하시면 빨리 오셔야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오 부도 없죠?
오 부 타입은 하나 있습니다.
한 개 있네요. 어, 진짜 소량밖에 없어서, 어, 오 부나 뭐 칠 호 타입 원하시면 빨리 서둘러 오셔야지 분양받으실 수 있으시고 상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팔십사 여기 안에 유니트 안내 좀 해주시겠어요?
네. 팔십사 에이 한번 볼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일단 왼쪽에 팬트리.
네네. 오, 팬트리가 크네요, 공간이.
네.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는 신발장. 이쪽도 한번 보시겠어요?
네, 신발장도 있고요. 네. 그럼 이게 지금 총 실평수가 몇 평 정도 됩니까?
서른네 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네. 이거는 이제 유상 옵션이죠.
유상 옵션입니다.
네. 들어오면은 예, 공용 욕실 있고요.
화장실. 네.
혹시 위에 복합 환풍기도 무상으로 설치해 주시나요? 이건 유상 옵션이고요.
네.
네, 화장실도 뭐, 음, 사이즈가 넓네요. 잘 빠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면은 여기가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 맨 처음 첫 번째 작은 방인데
작은 방에 혹시 붙박이장은 옵션 무상?
무상으로 들어갑니다. 네.
아, 예.
그리고 하나 더 좋은 거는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작은 방에도 북, 네.
네. 네, 여기 옆에가 바로 두 번째 작은 방이고, 아, 보통 하나밖에 안 주는데 여기는 작은 방 두 개 다, 네, 옵션이 무상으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고요.
붙박이장도 여기도 무상으로 들어가요. 네, 여기는 두 개가 들어갑니다.
나오면은,
여기가 원래는 알파룸 공간인데 지금 이것도 원래 유상 옵션인데 지금 저희가 건물이 다 올라갔잖아요.
네네.
그래서 무상으로 이렇게 다 시공을 해드려요.
네. 아, 그럼 여기, 여기도 또 팬트리가, 네.
팬트리 공간으로 하고 여기 안에도 이제 약간 서재 공간으로 쓰실 수 있도록, 네.
어, 괜찮네요. 어. 그러면은 방이 원래 총 네 개네요.
총 네 개였는데 이제 이미 저희가 건물이 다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시공도 다 이렇게 내부도 이렇게 다 끝내놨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유니트 이대로 해드린다 말씀이시죠?
네.
네, 원래는 유상이었는데 무상으로 해서.
네. 그리고 장점이 이제 팔십사 타입인데 육 인 식탁이 이제 들어가도 전혀 좁아 보이지 않는 느낌이 있어서.
네. 음. 네네네. 어, 주방도 넓게 잘 빠졌고요.
네.
보니까 구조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이 거실도 일반 서른 평에 비해서 좀 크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장유분들이 여기 오셔서 좋아하시는 거는 세탁실이 넓어서 좀 좋아하세요.
네. 아, 예, 다용도실도 크네요.
지금 지어, 지어진 곳들이 세탁실이 다 좁거든요.
네네.
네.
창도 큰 게 있고요.
네.
어, 예, 보니까 여기 한라건설에서 시공하는 거예요.
네, 한라 비발디 맞습니다. 한라 비발디가 이제 작년부터 해가지고 에피트라는 이름을 새로 쓰게 됐어요.
아, 예. 네네. 보니까 에피트라는 브랜드가 조금 생소해서 여쭤보는 거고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상판이 이,
네, 상판 지금 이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들어간 거고요.
이거는 유상이죠.
네, 유상이에요.
그러면은 네, 벽 타일이 들어가는 거네요.
기본이 이제 네.
창도 주방창도 넓게 빠졌고 싱크볼도 넓게 되어 있고, 이거는 이게 유상입니까?
네, 유상 옵션이고요.
네.
밑에 대신에 저희가 이제 오븐을 무상으로 넣어드려요.
아, 네. 오븐은 무상이고 위에 있는 이거 인덕션인가요?
네, 인덕션은 유상입니다.
인덕션만 유상이고 그 일반 기본 옵션은 이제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들어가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전부 다 옵션은 유상이고요.
네.
네.
또 좋은 게 일단 또 저희 또 혜택이 뭐가 있냐면은 거실에 보시면 에어컨이랑 안방에 들어가는 에어컨이 이제 무상으로 들어가세요.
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기본으로 무상으로 저희가 해드립니다.
어, 시스템 에어컨을 두 대 무상으로, 예, 해드리고요.
네.
여기가 발코니고, 이 혹시 천장에 있는 네, 전동식 빨래 건조대도 네, 무상으로 설치해 주시네요.
예, 리모컨으로 이제 다 네, 그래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비상 대피 공간이랑 실외기실.
네. 이 방이 작지 않다, 그죠?
네.
어, 아니, 드레스룸도 크게 빠졌네요.
네, 생각보다 크게 빠졌어요.
어, 그리고 창도 있고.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파우더룸으로 쓰시면 되는 거고요. 어, 예, 보니까 저 김해 아파트 몇 년 전에 몇 군데 보러 왔는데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제일 좋은 건 주변에 지금 신축들 분양하는 것들이 다 오억이 넘어요.
네.
서른네 평 기준으로. 근데 저희는 일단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억, 최고층 기준으로 사억 칠, 팔천이면은 입주하실 수가 있어요.
네네. 네. 어. 사억대면은 김해 가격이 비싼 건 아니네요.
네, 비싼 건 아닌데 아무래도 김해에 이제 노후된 아파트들이 거의 대부분 팔십 퍼센트예요.
네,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아요.
그러다 보니까 살고 계신 분들이 이제 좀 김해 분들은 비싸다고 이렇게 좀 느끼실 수도 있지만 막상 오시고 가격 설명 들어보시면은 저렴하다는 걸 또 아세요.
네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유니트는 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팔십사 에이 이거 말고 따로 없나요?
따로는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나머지는 그 평면도 보고 참고해야겠다, 그죠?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원래 벽지 들어가는 거죠?
옵션, 벽지요. 네.
벽지 들어가고 혹시 이걸 원하면
옵션, 지금은 사실상 옵션은 선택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아, 안 되네요. 아, 그래요.
저희가 건물이 다 올라갔어요.
지금 여기 벽은, 이쪽 벽은요, 아트윌은?
아트힐도 지금 그 기본 사이즈가 좀 작아져요.
네. 기본이면? 아, 그래요.
팔백 곱하기 사백.
사이즈가 작아진다고 하셨는데 이거는 지금 통으로 돼 있잖아요.
네네네.
혹시 타일 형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타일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